찬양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기독교는 사랑의 종교입니다. 기독교를 가장 잘 표현하는 말이 사랑이고, 사랑을 가장 직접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 주시는 말씀의 은혜가 우리의 모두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사랑에 대해서 정의할 때 사랑에 대한 다양한 정의가 있지만 저는 사랑은 아파하는 마음이라고 고백합니다. 아들이나 딸이 힘들어하면 부모의 마음이 아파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부모에게 사랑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문제는 공감은 하지만 내 마음이 정말 아프지는 않습니다. 주님의 일과 교회의 문제에 대해서 또 다른 사람에 대해서 이런저런 말들을 하고 공감을 하기도 하고 수긍을 할 수도 있지만 그것을 아파하는 사람의 마음은 또 다른 마음입니다. 가슴 아파하는 그 마음이 바로 진짜 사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머리로는 이해하고 또는 마음으로는 동의해도 정말 아파하는 마음이 있을 때 그것을 우리는 진정한 사랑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가정에 대해서든 교회에 대해서든 나라에 대해서든 우리가 어려운 문제 앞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말로 내 의견을 말할 수도 있고 여러 다른 생각들을 할 수 있지만 가장 먼저 우리 기독교인은 아파하는 마음을 가지는 것, 그것이 바로 진정한 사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늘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또 사랑하는 마음으로 우리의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를 지켜가는 귀한 믿음의 모습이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성경에 기록되어진 예수님의 많은 비유들 가운데 가장 유명하고 가장 많이 알려진 비유입니다. 이 비유가 말하는 핵심적인 내용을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친밀함, 관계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상대방과 좋은 관계를 맺는 것, 친밀한 관계를 맺는 것, 그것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하고, 그런 친밀한 관계성 속에 있을 때만 두 사람은 서로를 신뢰하며 사랑하는 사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부모와 자녀가 한 집에 살지만 그냥 한 집에 사는 것만으로 친밀해지는 건 아닙니다. 아파하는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서로 좋은 관계성 속에 있을 때, 친밀한 가운데 있을 때 사랑하는 관계, 사랑하는 사이가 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어야 한다는 것 누구나 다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알고는 있지만 그게 정말 우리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것인가? 우리는 주님과 친밀해지기 위해서 우리의 삶의 모든 노력들을 다 경주하고 있는가? 라고 물어보면 그렇지 않을 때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사실 성공일 때도 있고요, 재물이 될 때도 있고 권력이나 명예나 또는 내 지위가 될 때도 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면 우리의 믿음이 정말 주님과 친밀해지는 그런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당신과의 관계를 상실할 때 모든 것을 잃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주님과의 관계가 가장 우선적이고 가장 본질적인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놓치게 되면 다른 것은 아무런 의미 없는 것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자신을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시고 우리를 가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냥 포도나무와 가지가 아니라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심으로써 우리 주님이 우리를 향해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는지 진실한 그리고 친밀한 관계 속에 머물러 계시는 분이심을 우리에게 분명히 드러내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우리가 밀접하게 붙어 있다라고 하는 것도 의미합니다. 그냥 포도나무와 가지가 아니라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과 가지인 우리는 서로 관계 맺고 붙어 있어야지만, 친밀한 관계 속에 있어야지만 그 관계가 아름답게 유지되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비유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에는 등장하는 인물도 있고 감동적인 스토리도 있어서 우리가 그 비유를 이해하는 데 도움을 받는데, 오늘 말씀은 정말 짧게 한 문장으로 그 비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의 교훈만 존재합니다. 여러분, 오늘 비유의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일까요? 예수님과 성도는 잘 붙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잘 붙어 있는 관계, 조금 전에 말씀드린 친밀한 관계이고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만약 우리가 그 관계에서 끊어지거나 열매를 잃어버리게 된다면 농부이신 하나님은 우리를 향했던 그 모든 수고와 노력을 다 끝내실 것입니다. 포도나무의 비유와 열매의 중요함은 예수님께서도 세례 요한도 누차에 걸쳐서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을 보면 내게 붙어 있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그것을 제거해 버리시고 무릇 열매를 맺는 가지는 더 열매를 맺게 하려 하여 그것을 깨끗하게 하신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님과 우리 사이의 관계가 친밀해야 되는데 그 친밀함의 결과로 반드시 나타나야 하는 것이 바로 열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또 그 열매가 그 친밀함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다라고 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마태복음 삼 장 십 절에도 비슷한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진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좋은 열매를 맺는 것, 가지가 반드시 감당해야 될 책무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처럼 열매가 중요하다는 말씀인데, 그러나 여러분, 이 열매와 관련해서 또는 상대적으로 중요한 말씀이 한 가지 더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구원은 믿음으로 가능한 것이라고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 두 말씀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그리스도인이 열매를 많이 맺어야 된다라는 말씀과 우리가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라고 하는 말씀이 서로 상충되는 것처럼 보여지지는 않습니까? 로마서 십 장 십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라고 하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도 결국에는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은 믿음이 있어야지만 가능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린 말씀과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 있을까요? 왜 예수님께서는 믿음이 아니라 열매를 말씀하시고 믿음이 아닌 그 결과를 강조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믿음과 결과, 믿음과 열매가 결코 분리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자꾸만 분리해서 생각하니까 믿음이 있어야만 구원을 받는다, 행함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서로 반대되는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야고보 사도도 말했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라고 네 번이나 강조해서 말했는데, 그 말의 의미도 행함이 없는 믿음, 믿음으로 구원을 받지만 그 믿음이 열매가 있어야지만 그 믿음이 증명되어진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열매가 없다면 사실상 그 가지는 그 효용 가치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제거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다른 건강한 가지들의 나쁜 영향을 끼치지 않습니다. 농사를 지어본 분들은 잘 알 수 있습니다. 초보 농부는 처음에 식물을, 그 농작물을 키우면서 가지가 무성하게 달리며 잎이 많아지면 좋은 열매가 맺힐 거라고 생각하지만, 하지만 열매를 많이 맺으려면 때로는 잘라야 되고 때로는 없애야지만 더욱더 큰 열매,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에 기록되어진 그리고 성경에서 강조하고 있는 이 행함이라고 하는 열매는 노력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행함이라고 하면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노력으로 이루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열매, 우리 주님이 강조하셨던 믿음의 행함은 예수님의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우리는 스스로를 깨끗하게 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육신의 몸이야 더러워지면 얼마든지 우리가 세수를 하고 목욕을 하면서 깨끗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많이 더러웠다면 자주 씻으면 되고 좋은 제품의 도움을 받으면 얼마든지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의 영혼이나 우리의 마음을 깨끗하게 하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람들의 마음에는 끊임없이 생겨나는 욕심이 있고 죄악의 모습이 있고 우리가 뿌리치고 싶어도 뿌리칠 수 없는 그런 쓴 뿌리들이 우리들을 괴롭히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온전해지려면, 우리가 깨끗해지려면 그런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는 것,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주님 안에 거하면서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새로워지고 깨끗해져야지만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질 수 있습니다. 자신의 의지와 행위로 살려고 할 때 우리는 곧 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 말씀에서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내가 이만큼 열심히 신앙생활을 했으니까, 내가 이만큼 노력을 했으니까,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인정을 받으니까, 내 직분이 이러니까 내가 섰다, 섰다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때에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넘어지지 않는 방법, 방법이 무엇이 있을까요? 우리는 실패와 어려움 앞에서 예수님과의 관계를 잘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실패하고 우리가 넘어지는 상황이 오면 우리는 자꾸만 부족해서 그렇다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노력이 부족해서, 내가 가진 것이 부족해서, 지식이 부족해서, 관계가 부족해서, 재력 등이 부족해서 그랬기 때문에 내가 실패한 것이다 라고 원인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우리의 인생에서 특별히 우리가 영혼의 문제에서 실패하는 까닭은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이라고, 네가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이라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었기 때문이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지 않은 채 우리가 성공하기를 원하고 우리의 필요가 채워지기를 원한다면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방인의 기도와 별로 다르지 않습니다. 마태복음 육 장 칠 절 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 생각하느니라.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여러분, 여기에 기록되어진 중언부언이라고 하는 이 말은 거듭해서 똑같은 말을 반복한다라는 의미도 있고, 또한 그 말을 자꾸만 함으로써 거듭해서 말함으로써 귀찮게 들릴 정도의 그런 말을 표현할 때 중언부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이 중언부언하는 기도라는 의미에는 욕심으로 구하는 기도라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그리고 오랜 시간 기도하는 것, 주님이 우리에게 들어주실 줄 믿고 끈질기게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그리스도인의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체크해 보아야 할 것은 그 기도가, 그 끈질긴 기도가 혹시나 내 욕심에 이끌린 기도가 아닌지를 우리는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특히 바르게 예배할 수 없고 바르게 기도할 수도 없습니다. 설사 우리가 기도한 그것을 얻었다고 하더라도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진다면 그 결과는 우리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많은 것을 받았지만, 많은 것을 누리고 있지만 주님과의 관계가 끊어진 성공이라면, 기도의 응답이라면 여러분, 그것은 우리에게 아무런 유익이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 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아멘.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구하면 우리 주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그 말씀의 전제가 되고 있는 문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이라고 하는 조건입니다. 우리가 주님과 좋은 관계를 맺고 우리의 마음이 주님의 마음을 담고 주님의 마음이 우리의 중심 가운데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이든지 구하면 그것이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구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가 말씀 안에서 무엇을 구해야 할까요? 우리가 구하는 것이 세속적인 성공은 아닐 것입니다. 내 욕심을 구하는 것이 아닐 겁니다. 또는 내 만족을 위해서 구하는 것도 아니고, 또는 내가 이것이 채워지면 내가 행복해질 거야 라고 하는 내 기준을 가지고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다면 예수님이 하신 말씀들, 예수님이 우리를 향하여 가지신 그 계획이 우리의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 그것을 우리는 구하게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런 열매들을 많이 맺으려면 그 가지가 가져야 하는 조건 가운데 하나가 깨끗한 가지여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 깨끗함을 이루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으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깨끗한 가지가 될 수 있고, 그때 우리가 많은 열매를 맺이게, 맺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오늘 우리가 꼭 이 두 가지를 함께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우리 모두가 열매 맺는 가지가 되어야 합니다.
이사야서 오 장 일 절 이 절 말씀을 봅니다. 나는 내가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노래하되 내가 사랑하는 자의 포도원을 노래하리라. 내가 사랑하는 자에게 포도원이 있으며 심히 기름진 산에로다. 땅을 파서 돌을 제하고 극상품 포도나무를 심었도다. 그 중에 망대를 세웠고 또 그 안에 술틀을 팠도다. 좋은 포도 맺기를 바랐더니 들포도를 맺었도다. 여러분, 이 말씀은 이사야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너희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느냐, 하나님이 너를 어떻게 만드셨느냐라고 예언하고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말씀에 첫 번째 출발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라는 포도원을 조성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포도나무는 그 모양이 다른 나무들에 의해서 사실은 보기에는 굉장히 보잘것이 없습니다. 잎이나 꽃이나 또는 나무 크기가 웅장하거나 화려해서 다른 나무들보다 좋게 보이는 나무는 아닙니다. 하지만 그 포도나무의 열매는 어느 나무 열매보다 귀하고 유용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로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상징적으로 표현할 때 이 포도나무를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로 사용하게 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을 가리켜서 이 포도나무라고 생각했고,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특별하게 사용하기를 원하신다. 우리가 이렇게 볼품은 없지만, 나라는 작지만, 민족은 힘이 없어 보이지만 우리가 하나님의 포도나무다라는 자부심을 가지고 그들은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눈여겨보십시오. 우리 예수님께서 이스라엘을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 자신이 포도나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포도나무인 예수님께 붙어있다 하더라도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는 모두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서 제거될 것이라고 또한 가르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포도나무 가지를, 포도나무 가지가 깨끗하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은 바로 그 포도나무 가지에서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의미와 동일하게 기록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이 지금껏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그들이 가지가 무성하고 잎은 무성했고 다른 나무들보다 우리가 좋은 나무라고 평가를 받고 우리 스스로도 그렇게 생각했지만 열매가 없는 민족, 열매가 없는 나라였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포도나무가 포도나무인 것은 열매를 맺어야지만 그 나무의 가치가 있습니다. 포도나무를 어디에 쓰겠습니까? 열매가 있어야지만 포도나무가 포도나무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이 정하신 질서입니다.
유대인들이 지금껏 하나님을 섬긴다고 했지만 열매를 맺지 못했기 때문에 우리 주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제자라면, 또한 주님의 자녀라면, 또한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면 우리가 열매 맺는 가지가 되는 것, 주님과 연합해서 그런 좋은 열매들을 많이 맺어야지만 우리가 주님이 만드신 포도나무의 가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예수님과 연합을 위해 얼마나 힘쓰고 있습니까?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주님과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친밀한 관계 안에 머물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고 있습니까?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를 필사적으로 붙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기도하라, 말씀 읽고 묵상하라는 말을 귀에 못이 박힐 정도로 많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그렇게 친밀한 관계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고 있고 열심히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강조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 예수님과 연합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우리 주님과 연합해야지만 우리가 열매를 맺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들으면서 결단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과 기도로 예수님과 연합하는 그 은혜를 날마다 누리기를 다짐하는 우리 성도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이 지나게 되면 고난주간이 시작됩니다. 우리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이 고난주간이 되면 한 주간만큼은 온 성도들이 함께 새벽마다 나와서 많은 열매, 기도의 열매를 맺는 가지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하기 위하여 준비가 필요한데 기도하기 위하여 준비하는 것도 기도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가 기도하는 마음으로 잘 준비해서 고난주간에는 온 성도들이 주님의 전에 새벽마다 나와서 기도하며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주님 안에 말씀으로 인하여, 기도함으로 인하여 연합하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 모두 메마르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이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면 우리의 영혼이 메마르지 않고 생명력으로 가득 찬 은혜가 충만하게 됩니다. 그런데 반대로 예수님이 우리 안에 계시지 않고 예수님 안에 머무르지 않는 인생의 특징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메마르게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메마른다라고 하는 것, 메마름이 어떤 의미일까요? 사람들은 인생이 황폐해지는 것을 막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끊임없이 무엇인가를 채우려 하며 시간을 나름대로 의미 있게 쓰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인생은 가만히 두면 자꾸만 소비되어지고 가만히 있으면 메말라지는 것이 인생의 특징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몸도 마음도 생각도 분주합니다. 그래서 열심히 무엇인가를 하면서 무엇인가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지만 미처 하지 못한 일, 앞으로 해야 할 일에 대한 염려와 근심과 후회로 낙심하고 실망하게 되는 것이 또한 우리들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매우 분주하게 산다고 해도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아무리 바쁜 일을 하고 있고 아무리 중요한 일을 하고 있어도 우리의 인생은 자꾸만, 우리의 영혼은 메말라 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인간의 영혼이 메말라진다라고 하는 것은 그 메마름은 관계의 부재에서 옵니다. 관계가 깨어지게 되면 그 관계를 통하여 내 마음에 만족함이 없으면 자꾸만 우리가 메마름을 느끼게 되는 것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런데 이 영적인 메마름을 외로움이라고 착각합니다. 영적으로 메마름인데, 영적으로 내 영혼이 메말라 있는데 자꾸만 그것을 인간적인 관계에서 찾으려고 하고 내 관계가 외롭기 때문에 일어나는 문제라고 진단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외로움을 채우기 위해서 품에 안을 수 있고 안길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친해질 사람을 찾고 내 말을 들어주고 나를 무조건적으로 용납해 줄 그런 사람을 만나면 내가 고독해지지 않을 거야, 내가 외롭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럴 수 있고 일시적으로는 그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관계를 향한 욕구는 예수님을 찾아가는 내비게이션과 같지만 대부분은 예수님이 목적지가 아니라 어떤 인간을 통해서, 어떤 관계를 통해서 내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하려고 하지만 그 메마름이 채워지지 않을 때 문제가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영혼의 메마름은, 우리의 영혼의 고독함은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해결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수가에서 만난 그 여인이 그와 같은 만남을 통해서 자신의 문제를 해결했던 것입니다. 이 여인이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고 현재 남편도 자신의 남편이라고 할 수 없는 여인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여인을 만나셔서 그의 영적인 외로움을 은혜로 채워주셨던 것입니다. 또한 우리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서서 외쳐 이르시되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아멘. 영혼의 목마름으로, 내 마음에 채워지지 않는 메마름으로 주님을 찾아 나온 그 심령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부어주시는 생명의 물, 생수가 그 영혼의 목마름과 메마름을 해결하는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은 아무리 많이 가져도, 아무리 건강해도, 아무리 가족 안에 있어도 외로울 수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의 모습을 돌아보면서 참 외롭구나, 고독하구나, 나는 혼자이구나 라고 느끼는 것은 우리의 영혼에 채워지지 않는 부분이 늘 우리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망망대해 위에서 목이 말라 갈급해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주위를 둘러보니 온통 바닷물입니다. 여러분, 목마른 사람이 그 바닷물을 아무리 마신다고 해서 그 갈증이 해결될 수 있겠습니까? 망망대해와 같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물처럼 보여지는 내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해야 할 것처럼 보여지는 아무리 많은 물이 있어도 그 물을 마셔서는 우리의 목마름이 해결되지 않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진정한 내 삶에 만족되시는 주님을 만나지 않으면 한없이 외로울 수밖에 없는 것. 아무리 우리가 많은 재물을 모으고 아무리 우리가, 우리가 높은 지위에 오른다 하더라도 내 영혼의 만족감이 없으면 외로울 수밖에 없다는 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우리 인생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요즘 벚꽃이 한창입니다. 그런데 거리를 걷다 보면 꽃이 피었는데 꺾여서 땅에 떨어진 가지를 종종 보게 됩니다. 꺾인, 꺾인 지 얼마 안 되는 그 가지에 환하게 꽃이 피어져 있고 싱싱해 보이지만 조금만 시간이 지나면 그 꽃도 그 가지도 메말라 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단 한 가지 그 나무에서 떨어져 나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생명력이 중요합니다. 인간이 생명이 있는 것 같지만 예수님께 붙어 있지 않으면, 예수님과 연결되어져 있지 않으면 생명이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연결되어 있으면 참 생명을 누리고 아름답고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지만 그렇지 않으면 그 인생은 허무한 인생이 됩니다. 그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말씀에 있습니다. 그래서 올 한해 우리 교회 성도들이 함께 말씀을 읽자고 기도하자고 그렇게 우리가 함께 결단하면서 열심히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주님이 공급하시는 그 생명을 얻기 위하여 우리가 애쓰고 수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일이 되면 교회에 와서 예배드리는 것, 그 시간이 우리의 영혼을 만족케 하는 시간이며 생명을 이어가는 양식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포도나무입니다. 우리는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께 붙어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께 붙어 있는 그 가지는 생명이 있고 또한 그 가지가 깨끗하여질 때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많은 열매를 맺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손을 놓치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떨어져 나오면 우리의 인생은 끝입니다. 떨어지면 끝장이라는 이 말씀입니다. 늘 주님의 말씀 안에 거하며 주님 안에서 생명을 이어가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사순절 기간을 보내면서 기도하기를 애쓰고 말씀 묵상하기를 애쓰고 또한 주일에 여러 가지 바쁜 일이 있지만 그래도 주님을 만나는 이 시간을 잊지 않고 주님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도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께 붙어있기 위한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 믿음을 기억하면서 또한 우리의 삶에서 그 시간이, 그 열매가, 그 은혜의 모습이 얼마나 귀중한지를 믿음으로 고백하면서 참 포도나무이신 주님과 함께 연합하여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이십니다. 우리는 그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입니다. 우리가 그 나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늘 주님과 좋은 관계를 맺으며 친밀한 관계 안에 사랑하는 사이 안에 머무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일 주님을 만나는 이 자리, 또한 매일의 우리의 삶에서 말씀을 읽고 기도하는 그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의 시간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과 연합하는 은혜가 있게 하시며 주님 안에 머무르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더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그 사랑의 마음으로 기도하는 주님을 찾는 거룩한 심령을 되게 하나님 우리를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 찬송 구십이 장.